자, 이제 우리 십삼 번 뭐를 할 거냐면 자취방정식. 그러니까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들의 자취가 또는 뭐 집합이다라고 하고, 어, 그 점들의 모임, 그게 어떤 도형을 나타낸다 또는 음, 뭐 자취를 나타내는 어떤 식 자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고, 일단 어, 크게 어, 우리 자취방정식 문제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자, 뭐냐면 어, 우리 육십칠 번 같이 문제 자체에 식이 나와 있어. 점 P가 이엑스 빼기 y 빼기 사는 영. 여기 위를 움직인다 라고 나와 있네. 그러니까 어떤 직선 위를 움직여 이엑스 빼기 y 빼기 사는 영이라는 이 직선 위를 움직인다 라고 식이 나와 있다고. 그다음에 거기 위에 P라는 점이 있는 거고, 우리가 보통 이 자취방정식 문제는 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 그 P를 이제 x, y라고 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문제에서 어떤 관계식이 나와. 그럼 그 관계식을 이용해서 이 x하고 이 y의 관계를 구하는 건데, 문제 자체에서 이렇게 x, y의 식이 나오면 어떻게 해라? x 다시 y 다시라고 해서 구별을 하라고. 음. 이 엑스와이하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px, y는 달라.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px, y는 새로운 거다 해서 다시 다시 이렇게 구별을 하라고. 다음. 아, p를 구하라고 안 했네. 문제를 끝까지 읽어봐야겠네. 일단 여기 지우고 다시 어떤 지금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이 이거고, 그냥 P, P가 요 직선 위를 움직이고 점 A는 이 사와 점 P를 잇는 선분 에이피를 일 대이로 내분하는 점 Q. 그러니까 A라는 점이 있고 A라는 점이 이 사래. 그 다음에 P랑 이었어. 이 두 점을 이어서 그 에이피를, 에이피를, 에이피를 일 대이. 그러면 에이피를이니까 A에서 더 가까워. 일 대이. 이렇게 내분하는 점. 이 Q의 자취방정식을 구하라네. 어, 구하라고 하는 게 요 Q의 자취방정식을 구하라는 거네. 그러면 구별하라고 X 다시 Y 다시라고 이렇게 놓으라고.
어, 그 다음에 요 x 다시 y 다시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어, 요 놈은 이 두 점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기 때문에 요 점이 필요해요. 요 점. P라는 점이. 그래서 P라는 점을 하나 A, B다라고 잡아. 자, 그러면 이 Q라는 점은 에이피. 여기다가 A가 이, 사고 P가 A, B인데 그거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래. Q. 내분점이니까 둘이 더하고 가세가세 곱해. A 플러스 사, 일 더하기 이분의 B 플러스 사. 이거냐?
플러스 팔.
사, 이, 팔이냐? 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라고? X 다시고 이게 뭐라고? Y 다시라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의 관계식을 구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왜 다시 다시라고 하라 그랬냐면, 어, 당연히 Q의 자취방정식이니까 얘가 X고 얘가 Y가 맞아. 얘가 X고 얘가 Y다 그러면 어, X하고 Y가 삼분의 A 플러스 사고 삼분의 B 플러스 팔이니까 어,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 하고 바로 대입을 해버린다고. 그런 실수를 하기 때문에 다시 다시로 하라는 말이야. 왜냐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에 X좌표하고 Y좌표를 관계, 이 두 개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낸 게 자치방정식이야. 얘하고 얘하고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요걸로는 알 수가 없다고. 이 숫자하고 요 숫자만 보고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어, 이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뭐를 이용할 거냐면 요 에이비의 관계식을 이용할 거예요. 에이비. 요 안에 들어있는 거. 왜? 에이비는 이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에이 빼기 B 빼기 사는 영 이런 관계가 있다고. A하고 B는 이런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A하고 B하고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 X하고 이 X하고의 관계를 구하는 거야. 음? 여기서 삼분의 A 플러스 사가 X 다시니까 A 플러스 사 이게 X 다시니까 A는 삼 엑스 다시 빼기 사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삼분의 B 플러스 팔이 Y 다시니까 B는 삼 와이 다시 빼기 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자, 이거를 잘 봐. 어렴풋이 기억을 하면 이거를 X라고 놓고 요거를 Y라고 놓으면 어 뭔가의 식에다 대입을 하던데 해가지고 여기다 바로 대입해버린다고 요거를. 어 그리고 P가 X, A, P라고 적었으니까 뭐 A하고 P하고 관계식 나왔네. 그 다음에 나중에 뭐 X, Y로만 바꿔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뭐 X, Y로 바꾸면 되겠네 하고 실수를 해 그때.
그래서 문제에서 아무튼 x하고 y가 나오면 이 엑스와이하고 내가 구해야 될 엑스와이는 다른 거라고. 그래서 다르다라는 표시를 해놔야지 내가 여기 x, 요 x 대신에 얘를 안 넣고 y 대신에 얘를 안 넣는다고. 한번 거쳐서 넣어야 된다고. A, B로 넣어야 되는 거. 왜냐하면 이 점하고 요 점이 이런 관계에 있으니까 이 관계를 이용해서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두 배 a가 뭐였냐면 삼 엑스 다시 빼기 사였고 빼기 b가 삼 와이 다시 빼기 팔이었고 빼기 사는 영. 그러면 육 엑스 다시 빼기 팔 마이너스 삼 와이 다시 플러스 팔 빼기 사는 영. 그래서 찍찍 사라지고 육 엑스 다시 빼기 삼 와이 다시 빼기 사는 영 요거고, 이제 이 x 다시하고 이 y 다시는 뭐다? 이런 관계에 있는 거라고. 아, 그러면 얘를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은 여기 다시 다시만 이제 지워주면 돼, 마지막에. 이렇게. 그래서 뭐다? 어, 육 엑스 빼기 삼 와이 빼기 사는 영 이런 관계에 있는 자치방정식이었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하는 방법이 일단 첫 번째로 어, 어떤 관계, 그러니까 어떤 관계식을 이용해서 내가 새로운 점이 나타내는 자치방정식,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어, 첫 번째 유형은 문제에 뭐가 나온다? 식이 나온다고. x하고 y하고 관련되어 있는 식이 나와. 그 다음에 그 관련되어 있는 뭐 몇 대 몇의 네 번점, 중점 뭐 이런 거 이용해서 어, 새로운 점, 얘를 x 다시 여기 x, y가 나오면 x 다시 y 다시로 해서 구별을 하고 구별을 하고 어, 다시 다시니까 여기다 넣는 실수를 포함하지 않아야 된다고. 다르니까 요 에이비의 관계식, 에이비가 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해서 그 에이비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식을 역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옆에 음, 밑에 육십팔 번 같은 문제는 문제식 자체에 x하고 y하고 관계식이 없어. 맞냐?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그냥 x, y라고 바로 잡아주세요. 여기서는 다시 다시라고 놓은 게 요거, 요, 요 x와 y하고 이 x하고 요 y하고는 다르다고. 어? 그래서 그렇게 잡은 거라고. 그럼 이제 p가 x, y니까 피에이의 제곱, 그럼 뭐 x 빼기 일의 제곱 루트 없이 y 빼기 일의 제곱 빼기 피비의 제곱 x 빼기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x 빼기 이의 제곱 y 빼기니까 빼기로 하면 되네. 그냥 y 빼기 이의 제곱은 뭐다? 삼이다. 이것만 전개하면 되는 거네.
됐어? 그 다음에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그러면 얘도 육십구 번도 그냥 x, y라고 잡고, 왜냐면 xy 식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피에이하고 뭐하고 똑같은 거야? 같은 거니까 피비하고 똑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관계식이 나와 있는 형태인 거고, 뭐라고? 피에이의 제곱 빼기 피비의 제곱은 삼이다 라고 관계식이 나와 있는 거고, 얘는 안 나와 있는 거고, 대신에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내가 식을 세울 수 있는 거네. 그래서 뭐 하면 된다? 제곱에서 루트 안 쓰고 하면 되네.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되니까, 음, 자치방정식은 주로 이제 헷갈리게 하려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지. 문제, 문제 자체에 x, y가 있는 형태. 그러면 정리해서 하면 된다고. 연습해야 돼. 저것도 계속 저런 형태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넘겨서 어, 실력 굳히기가 있는데, 실력 굳히기는 다 풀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네도 한 문제씩만 수업 시간에 한 문제씩만 선택해서 했던 것만 다시 한번 좀 풀어보는 걸로 하고, 이제 오늘은 음, 너밖에 없는 관계로 네가 거기 한 페이지에 십팔 쪽에서 한 문제 골라보고. 날 세냐? 아무거나 그냥 하나 딱 고르면 되지.
칠, 삼, 칠, 삼, 삼,
어? 칠, 칠, 삼, 칠십삼 번 한번 해보자.
네.
어디 이런 거냐? 이차 함수 k, 마이 이게 꼭지점이야? 실수 k에 대해서 이거의 그래프 직선 y는 이, k, y니까 y는 이는 이렇게 생겼네. 됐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 그럼 얘가 A고 얘가 B고 오에이비, 삼각형 오에이비. 그럼 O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일단. 맞아? 근데 이거는 지금 교점이니까 뭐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원점을 구하고 꼭지점을 구하면 얘가
연립할 수 있잖아. 어, 식이 x 빼기 k의 제곱 빼기 이였고 그게 이. 그럼 x 빼기 k의 제곱은 사.
이랑 사이에
x 빼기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냐?
이분의
어. 그래서 x는 k 플러스 이 하나, x는 k 빼기 이 하나.
원점 구하는 이게 원점 A는 엠엑스
얘가 k 빼기 이, 이인 거고 얘가 k 플러스 이, 이인 거네. 자, 오에이비가 일이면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k의 개수. O가 어디 있어? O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데 있을 수 있지. 일이면 삼각형이 되래. 여기하고 뭐 여기 이렇게 될 수 있네. 그러니까 O가 여기 있으면, 왜냐면 여기 y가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랑 얘랑 한 가운데 있겠지. 가운데 정도에.
그러니까 몇 잡으면 비하는지 뭐 그런 거 물어보는 거야.
어, 여기 y가 이고 얘가 이거니까 x축이 이런 데 있다 그 말이야 지금.
자, 에이비씨가 영이에요. 자, 근데
이게 x축이고 x축하고 y축하고 교점이 원점이니까 그 원점이 여기 있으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아서 오에이비가 일이면 삼각형이 될 수 있고, 근데 뭐가 이쪽에 있으면 키 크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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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면 삼각형이 될 수 있잖아.
그러면 C는
이런 식으로. 맞아?
C는
그러면 어, 여기가 어찌됐든 영, 영이야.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을 수 있지.
플러스 비와이는
그러면 투점사 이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다. 뭐 이거를 O라고 하면 오에이하고 첫 번째는 오비하고 같은데 루트 실이니까 제곱해버려. 그러면 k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사는 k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k제곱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사
에이비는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니까 k가 영이어야 되네.
원점 지나는
팔 케이가 영이니까 영이야지 당연히 여기 한 가운데. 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영, 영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이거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에이비에 하고 뭐 오비하고 같으면 돼.
여기까지
그럼 제곱 제곱하면 에이비가 길이가 얼마냐?
그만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사냐? 사? 사 차이 나냐?
그만큼
이게? 그럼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은 제곱하면 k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그럼 k 플러스 이의 제곱이 십이니까 k 플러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길이니까 이 루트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 이 루트 삼. 그럼 k는 마이 플러스 이 루트 삼. 그렇지?
두 번의 보정을 하잖아.
근데 마이너스도 되나? k 값이니까 이런 것도 되네. 이쪽으로 이렇게 있어도 어, 이렇게 이렇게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네.
두 점의 방정식이 나와 있어. 백육십오 번도 식이 막 나와 있어.
음, 요런 삼각형.
근데 얘가 뭐의 관계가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되구만.
K죠. 자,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걸 구하고 그러면 이 K를 먼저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 이쪽에 있는 경우 요렇게 하고 뭐 요렇게, 그러니까 영, 영하고 요거 오에이의 제곱하고 에이비의 제곱. 그러면 식이 뭐 오에이의 제곱하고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똑같겠지 얘랑. 여기만 저점 써야 되니까 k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사는 십육.
그러니까 결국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그럼 마지막에 k는 넘어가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래서 이거네. 그럼 k 값이 몇 개요?
X랑 Y의 값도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이런 변이가
지금 뭐라 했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k의 개수
연립해서 xy 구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이 두 점의 방정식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다섯 개. 그 다음에 최대값, 제일 큰 값이 얼마야?
플러스
하나, 둘, 셋, 넷. 요거지.
방정식이고
제일 큰 거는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 제일 크냐?
y
그럼 둘이 더하라 그랬으니까 오에다가
이 두 점의 y 해를 구해. 연립합 방정식
칠 플러스 이 루트 삼.
를 항상
객관식이냐? 답은 몇 번?
그래서 이
이 번.
를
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같다. 이거 이용해서 뭐 이등변 삼각형 개수 뭐 해봤던 거였고, 그 다음에 옆에 이거 한 문제 푼 것만 좀 다시 해보라고.
그러니까 결국 K 값에 K로 묶어서
그 다음에 십구 쪽.
자, 그러니까 백육십오 번 한번 해봅시다. 백육십오 번 K 플러스 일 X 더하기 K 플러스 삼 Y 더하기
그럼 골라. 다 풀래?
영. 자, 이 두 점의 방정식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정해야 돼. 그래서 P의 좌표를 구해보자. 응?
칠, 팔, 칠, 칠,
자, 일단 어떻게 하래? K에
칠십,
칠 번.
관계없이 뭐 하라고?
칠십칠 번 해보고.
정리해서 K로 묶어야 되겠죠. 항등식꼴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식 정리해봐. 이 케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케이와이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삼 케이 칠은 영이죠. 그래서 K로 묶을 거야. 자, 그러면 앞에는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빼기 칠 더하기 K로 묶어서 이 엑스 더하기 Y 플러스 삼은 영이죠. 그러니까 얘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 즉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항등식꼴이다. 그치? 항등식꼴이지. K 관계없이 우리가 완전 일 학기 때 배웠죠. 일 학기 공, 공통수학 일에서 항등식이 나왔을 때 x에 관계없이 모든 실수 x 이 x라고 하는 항등식에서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은 영 꼴이다. 이렇게 정리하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뭐야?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칠, 이 엑스 더하기 y는 마삼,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야. 네, 이와이가 칠. 그러면 y는 오네. x는 마사, y는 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 점이 뭐다? 마이너스 사, 오다. 자, 이렇게 구하는 게 기본적으로 정석적인 풀이법이고요. 대박. 뭐에 관계없이? 그러면 K가 아무 값이어도 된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쌤이 K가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뭐가 나와? 여기 사라지고 y가 사, 이 와이 빼기 삼은 영이죠. y는
자,
자, 얘 영 되는 값 몇이죠? 마삼 대입해봅시다. 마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십육은 영. x는 몇이다? 마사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오를 만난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음. 항등식이라는 게 뭐야? 위에 K가 아무 값이나 상관없어. x는 뭐 대입해. 아무 값이나 대입해. 근데 가급적이면 우리가 요런 영 되는 값을 대입해주는 게 좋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푸는 방법은 뭐다? 요놈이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풀어도 돼요.
어, 같이 했어?
하지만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네.
어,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이 있고 그대로 에이비 위의 점 D에 대하여 어, 자, 에이비 위의 점 D에 대해서 D를 지나고 직선 비씨와 평행한 선을 딱 그었대.
그럼 이거 한번 해보면 똑같이 지나는 점이 어,
얘랑 얘랑 평행한 선을. 그래가지고 만나는 점을 E. 그래가지고 삼각형 에이비씨와 대 넓이 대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가 사 대 일이면 이게 평행하니까 에이비씨랑 에이디이는 닮았잖아.
네.
닮았는데 넓이 비가 사 대 일이라는 말은 뭐야?
닮은 비가 이 대 이 대
어, 닮은 비가 이 대 일이다 그 말이지. 얘가 이 대 일이다 그 말이라고. 그러면 일 대 일이니까 무슨 점이요?
네, 그렇죠.
중점이지, 중점.
중점. 네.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고 이분의 구, 이 이거냐? 맞냐? 근데 뭐를 구하랬냐면 D의 Y좌표의 곱을 구하라네?
네.
D의 Y좌표는 뭐밖에 없는데?
음, 그,
이밖에 없는 거 아니야?
네. A, B 직선 G
선분 에이비라 그랬으면 얘밖에 없는데 직선 에이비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돼 있지. 어, 연장선에 D가 여기가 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디이가
어떤 직선 y는
여기 D가 이렇게 있어도 얘랑 평행한 선을 끄면 이렇게 돼서 연장선 이렇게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생긴 직선
여기가 D가 되고 그래서 요 넓이가 사분의 일이 될 수도 있네.
일, 삼,
어, 그러면 뭐요 저거는?
하고 삼, 영,
요 점을 A, B라고 해보면 음, 요 점, 요 점을 하니까 이 점하고 이 점이 몇 대 몇?
일, 일 대
이 대 일에 요 점하고 요 점을 뭐 그럼 일 대 이.
일, 삼 더하기 칠.
A, B하고 칠, 일을 A를 먼저 썼으니까 여기서부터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일 더하기 이분의 가세 가세 칠 이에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비냐?
얘가 만나는 점이 여기
네.
요게 뭐요?
기울기가
A 이, 삼이라는 말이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칠 플러스 이에이가 삼, 이, 육 이에이는
기울기가 m,
음, 네.
기울기를 알면
마이너스 일. 근데 뭐 어차피 뭐 구하라 그랬어?
를
Y 좌표.
Y좌표만 구하라 했으니까. 아, A도 알아. Y좌표만 구하라 했으니까 B만 하면 되네. 일 플러스 이비가 구?
m 박스의
B는 사냐?
네.
그럼 사하고 Y좌표 사하고 오이씨, 이하고 둘이 곱하니까 팔이네, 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다음 뒤로 넘겨서
여기가
한 문제 고르고
음. 팔십사 번.
팔십사 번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래서 이 직선하고 만나야 되면 어떻게 해줬죠? 양수를
뭘 해봐.
이때 이때 m 값이 거의 사인이니까. 그러면 뭐야? 결국 이 직선에서는 일, 삼 대입해봐. 일, 삼 대입하면은 삼은 이엠 빼기 일이니까 m 값이, 자, 이번에 b 삼, 영이니까 영은 사엠 빼기 일이니까 m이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m의 범위는 사분의 일, 이, 삼, 이 이하가 되겠죠. 왜? 얘보다는 기울기가 점점 증가해. 그러면서 얘보다는 작아지고. 그러니까 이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 이렇게
점 P의 자취를 나타내는 것을 구해라.
그 다음에
그러면 도형 형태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좌표계에다 딱 갖다서 응용하라고.
자, 이것도 얘랑 똑같은 거야.
여기를 Y축, 여기를 X축이다 라고 하고, 그러면 P는 영, 영인 거고 A는 영, 십인 거고 P는 뭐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X, Y인 거고 자취방정식이네.
이번에는 저 점을 안 적고 알려줘. 그럼 알려주면 얘가 삼 엠 빼기 몇 사분면에 만나야 만나야
문제에서 뭐라 그랬다? 식이 나왔어. 에이피의 제곱 빼기 비피의 제곱은 이십.
B 이십.
그럼 에이피 뭐냐?
삼 엑스 플러스 y 더하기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Y 빼기 십의 제곱이고 빼기 비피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이게 이십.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이십 와이 플러스 백 빼기 X제곱 Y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와이는 마이너스 팔십, Y는 사. Y는 사는 뭐요? 직선이야, 직선. 사는 직선.
마이너스 y 사엠.
요렇게 생겼네. 여기 위에 있다고 P라는 점이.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
자, 이렇게 나오면 우리 이번에 분모식 하는 거 누구 묶었어? m으로 묶어줘. Y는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일 단 하나 완료해놓고.
m으로 묶어주면 m 빼기 사 더하기 이죠.